만약에 인생을 잘 살아갈 수 있는 단 한 가지 비법이 있다면 당신은 도전해 보겠는가? 인생이 행복으로 가득한 사람의 공통점은 바로 다른 사람에게 봉사할 방법을 찾아낸다는 것이다. 행복의 비결은 남을 돕는 것이다. 하지만 보통은 이런 생각에 쉽사리 동의하지 않는다. 심지어 오랜 시간 인생을 경험해 본 사람도 남을 돕는다는 것이 행복을 가져다 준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내가 누리기에도 부족한 시간과 돈을 남에게 퍼준다면 남는 것이 줄어들 뿐이고 자신의 목표를 위해 스스로에게 집중하는 것이 이익일 것이라 생각한다. 한정된 자원을 얻기 위해 사람도 동물도 사력을 다해 투쟁한다. 가진 자는 더 높이 올라가고 갖지 못한 자는 끝도 없는 바닥으로 내려간다. 이것이 본능적으로 드는 생각이다. 이타적으로 행동할수록 인생의 손해만 쌓이고 이기적으로 행동해야 삶을 제대로 잘 살 수 있다고 말이다. 하지만 도서 현명한 이타주의자는 이 의견에 반대한다. 그러면서 어떤 원리로 남을 돕는 사람들이 훨씬 잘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 알려준다. 자신만의 이익을 위해 노력하는 이기주의자가 훨씬 잘 살 것 같지만 타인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는 이타주의자가 결국에는 앞서간다는 것이다. 도대체 왜 남을 돕는 이타적인 행동들이 인생을 잘 살아갈 수 있게 하고 행복하게 만든다는 것일까? 남을 돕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신뢰가 필요하다. 타인에게 도움을 줄 때에는 그 사람이 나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할 것이라 기대하지만 그렇지 않다고 해서 감사를 강요할 수도 없고 표현하지 않았다고 해서 벌을 내릴 수도 없다. 남을 신뢰하는 사람은 그저 자기 자신을 내던진다. 우리의 하루하루는 신뢰의 나날이다. 당근마켓에서는 중고물품을 구입하려는 사람들이 있다. 구매자는 쓸만한 물건을 구매하기를 바라면서 돈을 송금한다. 당근마켓의 개인 판매자는 상품을 보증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자신이 준 물품이 이 주 만에 고장이 나도 물건을 구입한 사람은 돈을 다시 돌려받지 못한다. 그럼에도 당근마켓에서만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일 점 칠억 개 이상의 물품이 거래되었다. 회사는 직원의 개인적인 성장과 열심히 일해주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교육비를 지급한다. 그런데 직원이 지급된 교육비로 지식을 쌓고 업무로 경험을 쌓은 후에 경쟁사로 이직한다면 회사는 한 명의 인력에 대해 낭패를 보게 된다. 누군가에게 선의를 베풀면서 쌓여가는 것은 무엇일까? 그것 역시 신뢰이다. 그리고 약간의 손해를 보더라도 남을 위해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이미지가 남을 것이다. 남을 돕는 모습을 얼핏 보면 손해만 볼 것 같다. 하지만 당장 눈에는 보이지 않아도 그 사람은 주변 사람에게 신뢰를 쌓아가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남을 먼저 믿고 선의를 베푼다면 상대방도 나를 믿는 신뢰가 쌓인다.
결론적으로 서로에 대해서 좋은 기억과 경험을 갖게 된다. 인간은 기본적으로 나에게 좋은 경험을 준 사람을 더 잘 기억한다. 타인이 나를 위해 기대 이상의 것을 해주었기 때문이다. 신뢰를 느끼면 보상 시스템은 마음씨 착한 사람들과 관련된 모든 기록을 환기시킨다. 공정한 행동을 한 사람은 우리 기억에 깊은 흔적을 남긴다. 영화에서는 악한 빌런이 가장 흥미로운 인물로 등장하지만 관객의 특별한 관심을 끄는 건 극히 짧은 시간에 불과한 듯하다. 이타주의자들은 남을 먼저 믿는다. 그리고 남을 먼저 믿으면 도움을 받은 사람은 이타주의자를 믿게 된다. 그렇게 신뢰의 선순환이 만들어지게 된다. 이 세상에 있는 대다수의 사람들은 조건부 이타주의자들로 구성되어 있다. 조건부 이타주의자들의 특징은 내가 하는 대로 나도 너한테 한다라는 원칙을 갖고 있다는 것이다. 이천칠 년 미국 미시간주에서는 장기 기증 행렬이 이어졌다. 이름을 밝히지 않은 이십팔 세의 남성이 신장 기증 의사를 밝혔다. 그리고 아무런 보상도 받지 않고 자신의 장기를 익명의 환자에게 전달했다. 기증된 신장은 애리조나주에 사는 오십삼 세 여성에게 이식되었다. 그리고 이어서 그녀의 남편이 신장을 기증했다. 남편의 신장은 오하이오주에 사는 젊은 여성이 이식받았고 그녀의 어머니가 다시 장기를 기증했다. 그렇게 선행의 행렬은 미국 전역을 가로지르고 인종의 벽을 뛰어넘었다. 여자 형제가 기증을 받았다는 이유로 남자 형제들이 신장을 내놓는가 하면 친구의 수혜 소식에 자기 장기를 기증한 사람도 있었다. 어떤 경우에는 수혜자를 찾기 위해 몇 달씩 기다리기도 했다. 아무도 그들에게 선행을 강요하지 않았다. 스물두 번째로 오하이오에 사는 젊은 흑인 여성이 이식 수술을 마친 후 긴 선행의 행렬은 잠시 멈추었다. 선행을 베푼 사람 중 그 누구도 개인적으로 이득을 보지 않았다. 사랑하는 사람이 익명의 사람에게 큰 선물을 받았다는 감사함으로 모두의 마음을 움직인 것이다. 남을 먼저 돕는 사람들은 이러한 놀라운 일이 평생 동안 일어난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서로를 신뢰한다는 의미는 상대방이 어떻게 행동할 것인지 예측 가능하다는 의미이다. 상대방이 반복해서 나에게 호의를 보이면 점차 경계심이 풀린다. 누군가 나에게 도움을 주고 선의의 행동을 할수록 나도 역시 그 사람을 돕고 싶은 마음이 생기기 마련이다. 내가 주변 사람들에게 베풀었던 호의에 대하여 신뢰라는 자산이 쌓일수록 나를 돕고 싶은 마음이 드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게 되는 것이다. 신뢰는 유익하다. 실제로 이와 관련된 놀라운 증거들이 쏟아지고 있다. 예를 들어 미국 교육학자 로저 고더드는 친구를 신뢰하는 대학생의 시험 성적이 신뢰하지 않는 사람보다 더 좋다고 주장한다.
친구들과의 협력을 통해 많은 정보를 확보하고 더 많은 것을 배우기 때문이다. 남을 못 믿는 학생들에게 믿을 것이라고는 자신밖에 없다. 한 나라가 잘 살고 못 사는 것도 일부는 국민들이 서로를 얼마나 믿느냐에 달려 있다고 한다. 사회를 부유하게 만드는 것은 인정사정 없는 치부가 아니라 신뢰다. 보통 국민들이 서로의 선의를 신뢰하는 국가의 국민 경제가 그렇지 않은 국가보다 더 빨리 성장한다. 수치로도 계산이 가능하다. 사람을 믿을 수 있다는 말에 국민 백 명당 일곱 명만 더 동의해도 국가의 연간 경제 성장률은 일 퍼센트가 올라간다. 공장 굴뚝에서 연기가 치솟고 경제가 호황일 때 국민들이 서로에게 더 친절하기 때문이 아니다. 서로를 믿으면 서로가 장사를 하기가 쉬워지기 때문이다. 그렇게 투자가 늘어나고 결국에는 모두가 더 부자가 되는 것이다. 인간은 매 순간 최고의 이득만 추구하는 존재가 아니다. 관계를 위해서 때로는 손해도 감수해야 성공할 수 있다. 믿는다는 건 보상을 바라지 않고도 욕심 없이 행동한다는 뜻이다. 가장 효과적으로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방법은 자신의 이익을 잠시 미루고 타인에게 봉사하는 것이다. 반대로 이기적으로 행동하는 사람들은 정확히 반대의 경험을 하게 된다. 상대방을 믿지 못하고 이기적인 행동으로 일관한다면 인생에서 신뢰의 탑을 쌓기가 매우 어렵다. 과거의 인류는 칠만 년 전 멸종 위기에 시달렸다. 그때 인류는 아프리카를 떠나서 각지로 흩어지는 와중에 많은 인간이 생을 마감했다. 그리고 서로를 보호하는 집단들만 살아남을 수 있었다. 모든 차원에서 연대가 필요했다. 다른 가족보다 잘 뭉치는 가족이 더 많은 자손을 남겼다. 이웃의 신뢰를 얻은 씨족이 자신들에게 부족한 것을 교환할 수 있었다. 전체를 위해 개별 이익을 포기한 부족이 내분의 힘을 덜 낭비했다. 반대로 각자가 자기 이속부터 챙기는 집단은 역사의 소용돌이에서 헤어나오지 못했다. 집단의 상당수가 목숨을 잃으면 남은 숫자도 충분한 지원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집단 자체의 생존율이 매우 낮아진다. 그러니 남은 집단마저 사라지는 건 시간 문제일 뿐이었다. 이기주의자의 인생도 비슷하게 흘러간다. 사람들을 만날 때 어떻게든 손해보지 않기 위해 계산만 하고 살아간다면 주변 사람들도 나에게 똑같이 행동하게 된다. 이기주의자에게 인생과 사회는 나와 같은 이기주의자로 가득한 곳이 된다. 인생은 전쟁터이고 오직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 치열하고 살벌한 세상이 되어버린다. 주변 사람과 협력하기도 매우 어려워진다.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어려워지고 도움을 받는 일이란 꿈도 꾸지 못할 일이 된다. 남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남도 나를 믿지 못한다.
신뢰하기 어려운 상황은 곧 큰 비용으로 이어진다. 누군가와 무슨 일을 할 때마다 복잡한 검증 과정을 거쳐야 하고 선뜻 내가 먼저 나서서 무언가를 하기가 힘들어진다. 물론 다른 사람들이 나를 볼 수 있는 곳에서는 신뢰를 쌓기 위해서 이타주의자로 살아가고 익명성이 보장되는 곳에서는 이기주의자로 행동하는 것도 방법이다. 하지만 쉬운 일은 아니다. 남몰래 했던 행동에 결국 고소당하고 자신이 평생 동안 쌓은 신뢰를 한 번에 잃어버린 사람들의 이야기를 종종 뉴스에서 접할 수 있다. 단기적으로는 이기적인 행동의 부정적인 영향력이 잘 드러나지 않지만 인생의 긴 호흡으로 생각해보면 이기주의자는 언젠가 반드시 힘든 순간을 맞이할 수밖에 없다. 결론적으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한 가지는 남을 위해서 무언가를 할 수 있는 마음과 행동이다. 그리고 남을 도우면 더 행복해지기도 한다. 신경심리학자들은 피실험자들에게 가진 돈의 얼마를 선의의 목적에 기부할지 결정하라고 부탁하고 그들의 뇌 활동을 측정했다. 돈을 기부하는 순간 선물을 받고 기뻐할 때 활성화되는 뇌 부위가 활성되었다. 가진 것을 나누면 맛있는 음식을 먹거나 예상하지 못한 선물을 받았을 때와 같은 행복을 느낀다. 선행을 결심할 때는 그 신호가 사랑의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옥시토신과 바소프레신이 분비되는 부위까지 도달한다. 타인을 위해 선행을 베풀 때 우리의 뇌는 그 사람과의 관계를 튼튼하게 만들고자 한다. 그래서 우정 비슷한 감정이 샘솟게 되고 이런 관계는 언젠가 나에게 득이 되어 돌아올 것이다. 타인이 제삼자에게 도움을 받는 모습을 보기만 해도 우리는 기쁨을 느낀다. 도움을 받는 사람이 나와는 상관없는 사람이고 그 도움이 나에게 직접적으로 이득을 주지 않아도 상관없다. 타인의 행복을 보며 느끼는 순수한 행복 역시 보상 시스템 덕분이다. 뇌 촬영으로 확인해 본 결과 뇌 활동이 강한 피실험자일수록 나중에 자기 것을 나누어 준 비율도 높았다. 그들은 자선가가 되고 싶어 선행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보다는 행위의 결과가 더 중요했다. 자신의 선행으로 상대가 행복해진다는 사실에 행복을 느낀 것이다. 남을 도우면 더 오래 살 수도 있다. 미국 샌프란시스코 주변 지역에 거주하는 육천오백 명 이상을 조사했더니 연령대를 초월하여 긴밀한 인간관계가 사망률을 절반으로 줄여주었다. 이 수치에 놀란 학자들이 비슷한 실험으로 확인을 해봤지만 모두 비슷한 결과에 도달했다. 처음에는 인간관계가 좋은 사람일수록 주변 사람에게 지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기대 수명이 높은 것이라 생각했다. 하지만 기대 수명을 높인 결정적인 요인은 우리가 남에게 무엇을 받는지가 아니라 우리가 얼마만큼 주는지에 따라 결정되었다.
놀라운 결론은 세 차례의 대규모 실험 결과와도 일치했다. 스페인의 노인 천이백 명과 천오백 명의 미국의 노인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다. 먼저 피실험자들의 건강 상태를 측정한 후 친척이나 친구, 이웃으로부터 얼마만큼의 도움과 위로를 받는지, 그들 스스로는 얼마나 남을 돕는지에 대해 자세하게 물었다. 그리고 오 년 후 설문 대상자들의 사망률을 비교했다. 남을 돕는 사람이 많을수록 오 년 후에도 살아있을 확률이 더 높았다. 처음에 측정한 건강 상태는 큰 역할을 하지 못했다. 물론 건강이 안 좋은 노인들에게는 이웃에게 도움을 주고 손자를 보는 등의 일이 힘에 부치겠지만 같은 건강 상태의 노인들 중에서 다른 사람을 보살피는 노인들이 가장 오래 살았다. 이 모든 연구 결과와 역사적 증거들은 우리에게 한 가지 교훈을 가르쳐준다. 남을 도와야 내가 행복하고 잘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말이다. 물론 단기적으로 보았을 때 극단적인 이기주의자를 만난다면 남을 신뢰한 것이 부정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다. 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으로 인생을 바라보면 이타주의자가 더 잘 살고 행복해질 수 있다. 도서 현명한 이타주의자에서는 남을 돕기 위해서 반드시 거룩한 희생이 필요하다고 말하지 않는다. 그저 남을 위해서 아주 조금이라도 나의 사소한 이익을 포기하기만 한다면 가능한 일이다. 남을 위해 커피 한 잔을 대접하고 주인이 잘못 계산해서 더 받게 된 거스름돈을 돌려준다던가 길거리에서 작은 쓰레기를 줍는 등 사소하지만 모두 이타적인 행동이다. 그리고 지금 한국 사회에서 꼭 필요한 행동도 이기적인 행동이 아닌 이타적인 행동이다. 우리의 관계는 끊임없는 상호작용들의 연속으로 작동한다. 내가 하는 모든 것이 우리의 관계를 통해 증폭된다. 자선은 새로운 자선 행위를 불러온다. 신뢰는 또 다른 신뢰를 키운다. 그러니 오늘 남을 위한 선의를 베풀어보는 것은 어떨까? 물론 선행도 몸에 익을 때까지 연습이 필요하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이용당할지 모른다는 두려움은 사라질 것이고 나누는 용기와 더불어 자유의 느낌이 피어날 것이다. 여행의 시작은 호기심이다. 자신의 자비심을 시험해보라. 잃을 것은 없어도 얻을 것은 많다. 이타심은 우리를 행복하게 하고 세상을 변화시킨다.